요! 부쳐해썹 국내 최고 해썹 인증 전문가 심유중 대표 행정사입니다. 여러분들이 해썹 인증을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 제가 맞춰볼까요? 돈! 어떻습니까? 정확하죠? 정확하게는 해썹 인증 받으려고 공사 견적 잡았는데 와, 이거 생각보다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겠는데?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거 최소 수천만 원 절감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일단 수천만 원 절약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문제부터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바로 공사 견적. 공사 견적이 왜 많이 나왔을까? 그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바로 해썹 기준이 뭔지도 잘 모르고 도면을 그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국가자격시험을 볼 때 백 점 맞으라고 시험 칩니까? 그냥 합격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백 점이 아니라 커트라인만 넘기면 되는 거고 해썹 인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소 기준이 있고 그것만 충족하면 되는데 이걸 이해 못하고 도면을 그리니까 견적이 뻥튀기 되는 겁니다. 아니 그래도 공사 전문업체인데 그런 것도 설마 모를까? 네, 모릅니다. 축구선수가 운동을 잘하는 건 당연한 건데 운동 잘한다고 축구를 잘하는 거 아닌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걸 보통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진짜 전문가는 공사 견적만 봐도 다 나오거든요. 저는 하루에도 셀 수 없이 견적서를 보니까 딱 보기만 해도 뭐가 잘못된 건지 괜찮은 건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요! 부쳐해썹! 한 가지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유튜브 보고 연락해 주셨던 대표님이 계셨는데 컨설팅을 다른 업체에 의뢰하셨다가 문제가 하도 터져서 결국 저에게 다시 요청하게 된 케이스였고, 그래서 제가 면밀히 검토하다 보니 공사 견적에 기재된 공사 금액이 진짜 너무 터무니없게 잡혀 있더라고요. 필수도 아닌 에어샤워 부스를 뭐 해놓는다든지 바닥에 트렌치 배수공사 안 해도 되는 부분까지도 바닥 공사 비용으로 다 잡아놨고, 또 바닥을 데코 타일로 해도 충분한데 전체 바닥 전부 다 에폭시로 해놓지 않나. 아, 물 쓰는 것도 아닌데 진짜 이거 누가 견적 이렇게 잡았는지 보고 싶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견적 다시 제가 다 새로 잡아드렸고 절감한 금액이 무려 삼천만 원. 의뢰 맡기신 대표님 표정이 진짜 말도 못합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삼 일이면 끝날 수 있는 공정을 한 일주일 잡아놓고 인건비 늘려서 공사비 뻥튀기 하는데, 아, 이거 현장 실무 경험 없으면 절대 못 잡아냅니다. 저는 인테리어 현장 경험이 있고 공사 진행 사항을 계속 체크해서 감리하니까 다 잡아냅니다. 그리고 냉동 창고에 필요한 설비가 컴프레셔인데, 아, 이거 업계 비밀 같은 거라 말하기 좀 에라이 모르겠다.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냉동 창고 세평 기준, 냉동 유지 온도 등을 감안해 필요한 컴프레셔 출력이 삼 마력 정도라고 하면 막 오 마력, 십 마력 컴프레셔 견적 놓고 잡습니다. 설마 이렇게까지 할까 싶죠? 저 이 영상 올리고 나면 업계에서 욕 엄청나게 먹을 텐데 우리 대표님들 피해 입는 거 더 이상 못 보겠다는 제 마음에 작정하고 영상 만든 겁니다. 사실 말씀드린 거 말고 몇 가지 더 절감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까지 공개하면 저 진짜 밤길 못 다닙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고 해썹 공사비 아끼는 노하우 자료집을 네이버 카페를 통해 정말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수량 한정하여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카페 공지를 확인해 주시고요. 카페 링크는 영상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해썹 시장이 투명하고 깨끗하게 정화되는 그날까지 요! 부쳐해썹 심유중 대표행정사였습니다.